지금 저 이제 싱가포르 국립대학교 왔는데 여기 이제 싱가포르 저기 이번에 국립대 경영학과 입학한 우리 학생과 함께 지금 캠퍼스 투어를 하려고 왔습니다. 여기는 노스타워? 여기가 숙소인가요, 여기가?
네, 그 레지던스.
아, 레지던스. 와, 되게 좋다. 여기는 어떻게 들어가요? 어,
여기 그 신입생들은 못 들어가고 이제 뭐 결혼하거나 애가 있거나 뭐 석사 과정을 하고 있거나.
예. 아, 야, 그럼 여기는 혹시 비용 얼마 정도 될까요? 기숙사 비용이?
여기 비용 모르겠어요. 근데 저희 기숙사는 오십만 원 정도 한다고.
아, 네네네. 아, 우리 학생분이 살고 있는 데는 오십만 원 정도?
네, 네.
월에? 이 인 일 실?
아니요, 독방.
아, 일 인실이에요?
네.
오, 그 정도면 괜찮은 가격 아닌가요?
되게 싼 편이죠.
그죠?
네.
어. 싱가포르 지금 국립대학교 지금 학비는 얼마 정도예요? 지금 학 일 년
일 년에 이천만 원 정도.
하나 이천만 원 정도?
네.
어. 저기 왼쪽도 식당인가 봐요? 저기 앞에?
아, 저희 캔틴
아, canteen이라고 저기 뭐 이렇게, 아, 약간 뷔페식으로.
그냥 다 모아놓은 거예요. 모든 거. 네.
저긴 더 저렴하겠다.
저기, 저희가 이제 한 오, 육 불 정도.
아, 오, 육 불 정도. 아까 맨 처음 입구에는 저기 그냥 식당, 레스토랑 같은 데는 좀 비쌌죠.
아, 저기는, 저기보단 비싸죠.
그죠?
네.
어. 지금 여기 이제 셔틀버스가 다니는데 지금 육 분마다 이제 한 대씩 다니고 비용은 이제 공짜로, 학생들은 공짜, 외부인들은?
네. 아니, 학생들은 근데 외부인들 거의 체크를 안 해가지고.
아, 외부인들은 체크 안 해요? 아, 그럼 이 캠퍼스가 어디서 어디까지 가는 거예요? 이 버스가?
그냥 한 바퀴 다 도는 거예요. 근데 이제 여러 가지 버스가 있어서 그러니까 자기 갈 그 버스 정하고 이제 타면 돼요.
아, 음. 여기 보니까 싱가포르 국립대가 학부생이 한 삼만 명 되고 대학원생이 만 명 정도 돼서 한 사만 명 정도 되더라고요.
네. 네.
야, 근데 이 국립대학교 치고는 학비가 좀 있네요. 이천만 원이요.
뭐, 그 외국인이라서.
아, 외국인이라서.
여기 싱가포르인들은 더 쌀 거예요.
아, 싱가포르인들 더 저렴하고. 그럼 여기가 그때 그 학기가 언제부터 시작한다 했죠? 학, 새 학기가?
팔월,
팔월에 시작해서 일 학기가 어, 사, 십일월에 끝나고, 십일월 말 거의 사 개월 정도 하네요.
십일월에 끝나고, 십일월 말에 끝나고, 그다음에 이제, 네. 한 학기만 사 개월 정도.
예, 한 학기가 사 개월 정도 하고 이제 한 두 달 정도 방학.
겨울방학이 한 달이고, 여름방학이 이제 세 달 반.
그러면 십일월 말에 끝나고 겨울방학 이제 십이월 하고 일월에 개학하나요?
네.
아, 그러면 이제 또 한 일월에서 이 학기가 한 사월 말까지 하고, 그러면 오, 육, 칠 여름방학이 기네요.
사월 말까지. 다음 또 이제, 네.
삼 개월?
네, 근데
와, 보통 여름방학 때는 되게 기, 기는데 학생들 뭐 할 거야, <laughs> 그때는.
뭐 한국으로 돌아가죠.
아, 일단 여기 싱가포르 국립대학교 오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는데, 보통 이제 그랩이죠. 그랩, 이제 우버 같은 택시 잡아가지고 오는 방법이 있고, 저는 지금 오차드 로드에서 그랩 타고 왔어요.
네.
아, 비용은 한 이십이 불 정도 나왔고요. 만약에 지하철을 타고 온다면은 이제 그 서클선인가? 서클선인데 켄트리지 역에 내려서 어, 그 셔틀버스 타면은 오 분이면 오죠?
네. 한 십 분 정도.
아, 십 분 정도? 걸어서 가기는 좀 멀구나.
걸어서 한 삼십 분 정도.
아, 그냥 셔틀버스 무조건 타야 되겠다. <laughs> 켄트리지 역에서, 여기서 내려서 셔틀버스를 타고 약 한 십 분 정도 오면 될 것 같네요. 여기가 이제 버스 승강장입니다. 자, 우리는 저 디투를 타고 우리는 기숙사로 가나요?
네.
오케이. 유학생 기숙사.
근데 뭐 싱가포르 애들도 있어요. 로컬 애들.
음. 자, 우리 셔틀버스 타고 가보겠습니다. 싱가포르 지금 마스크 벗고 다니는데 버스 타거나 어디에 이제 좀 대중교통은 무조건 마스크 쓰고요.
네. 대중교통은 다 써요. 네. 병원 같은 데도 써야 돼요.
병원 이런 데도 이제 기관들은 마스크 쓰고 다녀야 되고. 지금 여기 코로나 상황 어때요? 좀 거의 완화?
거의 완화된 것 같아요.
아, 신경 안 쓰고 있죠?
거의 신경 안 써도.
그래도 완전히 백 퍼센트 no mask는 아니네요.
네.
여기가 켄트리지 지역 안에 행정구역에 싱가포르 국립대가 거의 많이 차지한대요.
아, 그죠.
여기 안에가 이제 또 싱가포르 종합대학교도 있잖아요.
네. 여기 이제 박물관.
아, 앞에가 싱가포르, 여기 국립대학교 박물관? 어, 싱가포르 국립대학교 몇 년도에 생긴지 알아요?
아니요.
알아요?
아니,
천구백오 년도예요. 그게 중국 화교인 그 커뮤니티에서 무슨 의학 전문대로 시작을 했다 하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이게 천구백육십오 년도에 그 싱가포르가 말레이시아에서 분리가 됐거든요.
네.
그때 이제 말레이 대학에서 이제 분리가 된 이제 싱가포르 대학교가 나왔고, 이제 천구백팔십 년도에서 이제 그 난양공대의 그 전신인 난양대학교와 이제 합병을 한 거야. 그래서 그때 이제 싱가포르 국립대학교로 바뀌었어요. 천구백팔십 년도에. 나이가 많네. 싱가포르 국립대에 대해. 지금 몇 살이에요?
열, 아니, 스물한 살, 한국 나이
아유, 우리 지민 씨보다 나이가 더 많은데 싱가포르 국립대 바뀐 지 천구백팔십 년도에 바뀌었으니까.
여기도 약간 강의실인가요?
네, 여기 기숙사예요.
아, 기숙사.
근데 이제
빨간 벽돌 기숙사.
약간 오래된 기숙사.
아, 그러니까 약간 좀 오래돼 보이네. 여기는 한국인 유학생도 있는 거예요?
있을 거예요.
아, 배정은 랜덤인가 봐요?
아니요, 자기가 지원하는 건데.
아,
근데 여기는 일 인실이 없고 다 쉐어하는 거라서.
아, 여기는 이제 기숙사도 지원이 가능하고, 여기 빨간색으로 된- 생긴 벽, 여기 기숙사는 좀 다인실로 되어 있고요. 앞에는 이제 싱가포르 국립병원. 아, 여기에서 내려서 셔틀버스 타고구나.
이제 하나 더 가면 저희 기숙사.
야, 근데 기숙사가 생각보다 먼데? <laughs>
아니, 근데 저희 강의실은 그 경영대는
아, 지금, 아, 경영대 앞에 있는 기숙사구나. 저 앞에서 이제 캔튼 리치 역에서 내려서 이제 셔틀버스를 타고 약 십 분간 싱가포르 대학교로 올 수 있습니다. 바로 뒤쪽에는 이제 싱가포르, 어, 병원이 보이네요. 자, 여기는 이제 싱가포르 대학교 이제 기숙사 여러 가지가 있는데 되게 좀 깔끔하네요. 방금 우리 한국 학생이 살고 있는 기숙사 같습니다. 예. 야, 여기에서 기숙사 일 인실 사용하는데 비용이 오십만 원 정도면 굉장히 저렴하고 좋은 것 같아요. 근데 단 학비가 한 이천만 원 정도 된다는 거, 일 년 학비가. 어, 저 앞에는, 어, 식당이네요. 자, 우리 한번 가볼까요? 학생들이 뭘 먹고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여긴 치킨 라이스, 이거는 웨스턴, 이런 식으로.
네, 여기 피자네요. 한 육 달러 정도 하네요. 여기 이제 매점이고요. 아, 목마르다. 뭐 하나 먹을까? 자, 여기에 음료가 있고요. 뭐 밀크티도 있네. 어, 과일 있다. 과일 먹을까? 수박? 야, 저렴해. 일 달러, 이 달러. 역시 학교 앞이라서 저렴하다. 그러면 두 개 사야지. 아까 우리 학생 현민 거랑 두 개.